이번 겨울엔 여러분들은 어떤 설레는 여행지로 떠나세요? 눈부신 설경이 펼쳐진 하얀 풍경 속으로 여행 계획을 세우셨다면 겨울 여행을 더욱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알아두면 유용한 팁들을 안내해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폰 지도맵을 통해 계획한 여행지 근처에서 실시간 CCTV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키맵으로 안내해드리면 화면 왼쪽 하단에 두 겹으로 쌓인 마른 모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밑에서 지도 모드가 나오고 CCTV 모양을 클릭하면 파란색이 활성화입니다. 지도에 하얀 카메라 표시가 도로 CCTV인데요. 클릭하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도로 현황을 보면서 눈이 얼마나 쌓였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지도와 카카오맵도 다 가능하며 영상을 참조해보세요. PC에서도 볼 수 있으니 영상을 참조해보세요. 두 번째 팁은 국립공원에서 등산이나 트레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주 이용하는 포털에서 국립공원공단을 검색합니다.
기상특보 출입통제 안내문도 확인해 주시고요. 상단 메뉴에서 홍보미디어센터 하위 메뉴 실시간 영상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국립공원의 실시간 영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는 바로 두 번째 메뉴에 실시간 영상이 있어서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방문할 여행지에 CCTV를 참고하여 겨울여행을 계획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CCTV 활용법은 계절마다 그 매력을 더해줍니다. 봄에는 벚꽃의 실시간 모습을, 가을에는 붉게 물든 단풍의 현황을 살펴보는 데 유용합니다. CCTV를 활용하셔서 하얀 눈꽃이 가득한 여행지의 풍경을 미리 확인하시고 설레이는 여행을 준비해보세요. 여러분의 여행이 더 특별해지고 아름답길 바랍니다.